우리가 잘 터득하여 우리 남은 목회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이 은혜였다고 고백하는 이런 아름다운 목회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먼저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로 간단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첫 번째 은혜는 뭐니 뭐니 해도 구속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이 구속의 은혜는 우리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우리의 세상적 어떤 것으로도 얻을 수 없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얻는 은혜요 축복이요 기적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도 보면은 바울은 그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 팔 절에도 보게 되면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받지 못했다면 우리 인생은 아마 희망 없는 그런 정말 초라한 그런 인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격도 공로도 없는 우리들에게 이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엄청난 은혜를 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서도 최고의 기적은 바로 이 구속의 은혜일 줄로 믿습니다.
네.
특별히 이 구속의 은혜를 한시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목회를 이십육 년 정도 하면서 한 번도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심에 대한 이 은혜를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으로 인하여 우리는 이 사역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무쪼록 우리 웨신총회의 모든 우리 목사님들께서는 우리가 많이 전하는 이 구속의 은혜를 날마다 잊지 마시고 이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기억하시고 그분이 주시는 이 구속의 은혜의 힘과 능력으로 사역하는 그런 사역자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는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아직 살아있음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이 참으로 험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바울은 바로 이 본문에서도 자신이 살아있음을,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도구로 쓰임받음이 은혜요 감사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많든지 적든지 크든지 작든지 높든지 낮든지 우리가 현재 살아있다고 하는 이 자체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한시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셔서 목사로, 사명자로, 복음 증거자로 자로 세워주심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하나님 앞에 살아있음에 감사합시다. 세 번째로는 우리는 죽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합시다. 우리는 언젠가는 하나님 부르심을 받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도 보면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세상은 사건 사고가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음이 하나님의 은혜요. 또한 우리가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됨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죽음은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끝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관문에 불과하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이 오라고 하면 여러분 갈 수 있는 이런 준비들을 하시고 언제든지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또 최고의 은혜임을 한시도 잊지 마시고 이 땅에서 구원받고 그리고 살아있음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아시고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까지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사역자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은혜를 입었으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은혜를 어떻게 답할까? 우리가 반응할 차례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에도 보면은 내가 주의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은혜 받은 사람은 은혜를 보답하고 은혜에 반응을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에 반응을 하는데 세 가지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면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겸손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서 겸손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나도 많이 합니다. 예수님의 비하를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역을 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사역을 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팔 절 구 절에도 보면은 바울은 자신이 팔삭둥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도들 가운데 가장 작은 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그리스도를 핍박함으로 인하여 사도될 이런 자격도 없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는 심지어 자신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악한 자다, 그런 말입니다. 자기는 목사가 될 자격도 없는, 사도가 될 자격도 없는 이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신을 불러서 구속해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도구로 쓰임받음에 대한, 그래서 그분 앞에 철저히 자신을 낮추는 이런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은 엘리트 중에 엘리트 아닙니까? 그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입니다. 그는 여러분 베냐민 지파입니다. 왕족입니다. 율법으로서는 여러분 정말 흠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런 엄청난 모든 자랑거리와 지식들이 도리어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가 될까 늘 염려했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서 철저히 자신의 낮아짐을 통하여, 자신의 약함을 통하여 위대하신 주의 능력을 경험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에서 또 노회에서나 그리고 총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누구보다도 더 잘 나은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 나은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더욱 나음을 주신, 우리를 높여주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낮아져야 될 것입니다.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될 것입니다. 주님은 높아지기를 원하면 철저히 낮아지는 연습을 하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도 그는 내가 너희에게 선생이 되고 주가 되어서 이렇게 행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발을 씻기는 이런 자세로 살라고 교훈했습니다. 겸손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는 그분을 통하여 구원을 받고 그분의 은혜로 지금도 살아가고 있고, 우리가 죽음을 통해서도 그분을 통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갑니다. 지금도 그분은 영이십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주님의 비하와 주님의 겸손을 본받고 사역하는지를 세밀하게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겸손과 여러분들의 낮아지심을 통하여 많은 우리 목사님들에게 감화를 주고 감동을 주고 이웃들에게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니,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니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우리는 그분께 늘 감사하면서 우리가 사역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음이 이것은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고 살아있음을 감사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감을 감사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바울은 이 본문에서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많은 사도들보다 수고했지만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뭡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바울의 사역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개입하셔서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고 하는 감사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목사가 된 것도 감사해야 됩니다.
환경이나 여건을 초월하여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사역하고 있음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임을 아시고 감사합시다. 교회가 여러분 사이즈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주신 이 사명을 제대로 정말 감당하고 있나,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나, 교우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나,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낮아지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나, 그리고 내가 얼마나 이 환경과 여건을 초월하여 감사할 수 있나. 우리는 여러분 우리의 환경을 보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없는 것을 가지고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없는 것을 가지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근심하지 마시고 현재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을 가지고 감사합시다. 그것 자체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에게 사용하라고 현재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작든지 여러분 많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다섯 달란트든지 두 달란트든지 한 달란트든지 하여튼 내게 주신 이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내게 주신 이 사역을 잘 감당하는 우리 웨신의 모든 총대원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주님 앞에 죽도록 충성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이 본문에서 자신이 정말 많이 수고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니라 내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수고한다라고 하는 단어는 코피아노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지칠도록 쓰러질 정도로 그렇게 여러분 헌신하고 수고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우리가 말하면 코피나도록 열심히 일했다 그런 말입니다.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우리가 코피날 정도로 이 복음을 위하여 충성해야 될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십 절 하반절에도 보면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도 보게 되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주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있어서 그걸 마침에 있어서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인생의 주인을 하나님을 모시고 사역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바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그분 때문에 우리는 목사가 되었고 그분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우리는 이 생명 다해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도 단자와 같이 자신의 죽을 날을 기다리면서 그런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영원한 그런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게 되면 훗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반드시 그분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섬기고 충성했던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 잘했다고 칭찬받는 그리고 면류관 받는 그런 목회자들이 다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노회나 총회나 교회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불평하지 마시고 우리가 그 일로 인하여 폼잡지 마시고 철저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심정으로 봉사하십시오. 총회장을 세우는 것도 부총회장님들 그리고 임원들을 세우고 노회장을 세우고 노회에서도 임원들을 세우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누구보다도 뛰어나고 잘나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총회를 위하여, 노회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라고 우리를 세웠습니다.